안녕하세요, 태양티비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이 G80을 가져왔는데, 이게 전에 저희가 리뷰는 한번 했어요. 했는데 이 하자가 많다고 이런 댓글들이 많이 올라와서 실질적으로 차량을 봤을 때 어떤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저희가 차량을 준비했습니다. 일단은 제가 한번 하자들이 어떤 게 있는지, 저희가 너무 기능적인 거를 할 수는 없고 이 겉에 저희가 보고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들로 먼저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, 일단 앞부분에서 좀 보여드릴 수 있는 거부터 진행을 할게요. 어떤 거냐면은 일단 엔진 떨림이 좀 심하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3.5 차량이다 보니까 아마 소음은 덜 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3.5를 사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 차량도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희 시동부터 걸게요. 일단 지금 시동을 건 상태이고요. 엔진의 떨림이라든지 이게 그렇게 심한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보실 때는 제가 이렇게 만져보거나 소리를 듣는다고 해서 좀 와닿게 들리시진 않을 것 같아서 제가 물컵을 하나 준비했어요. 그 물컵을 한번 올려놓고 얼마나 떨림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엔진 커버 위에다가 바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. 일반 3.5 차량에 비해서 그렇게 큰 떨림은 없어요. 그렇게 크게 신경은 안 써도 되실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물이 떨리는 거 보는 것처럼 그렇게 차량이 심한 진동이 있거나 그렇지는 않고요. 소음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엔진룸을 열어놓고 저희가 확인을 하고 있는데 이 소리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일단은 이렇게 놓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에서는 얼마나 떨리는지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실내로 넘어왔는데 실내에서도 크게 진동이라는 게 많이 크게 느껴지진 않아요. 지금 이렇게 물을 올려놨는데도 거의 떨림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정말 안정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콘솔 쪽에다가도 놔도 지금 시동이 켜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큰 떨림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볼 거는 이 에어컨 공조 시스템에서 소리가 좀 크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거의 헬리콥터 소리가 날 정도로 이 부분에서 좀 하자가 심하다라고 하는 댓글을 제가 봐가지고 이 부분도 한번 저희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일단은 에어컨은 켜 있는 상태고 3단으로 되어 있는데 맥시멈으로 올린 다음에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제가 지금 에어컨을 맥시멈으로 틀어놓고 소리를 들어봤는데 일반 차들에서도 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소리지 이게 엄청나게 크다 라고 생각은 들진 않습니다. 지금 이 차량이 출고된 지 저번 주에 출고됐다고 했는데 지금 키로수도 579km 밖에 안 탄 거예요. 지금 나왔던 차량들이 다 신차량이고 뭐 당연히 나온 지 별로 안 된 차들에서 다 그런 증상이 보였다고 한 거기 때문에 제가 뭐 검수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걸 한 개씩 한 개씩 조작해 보는 건데, 지금 에어컨 쪽에서는 그렇게 큰 문제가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나서 제가 또 확인을 해봤던 게 이 운전석 하부 쪽에 엑셀레이터 위쪽에 보시면은 그쪽 마감 부분이 좀 황펀이 없다, 이런 부분에서도 저희가 지금 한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쪽 한번 하부를 확인을 하려고 하는데요. 제가 그 사진으로 하자 부분을 봤었던 것만큼의 그런 뭐 조립 상태는 절대 아니고요. 최근에 출고가 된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 좀 보완을 해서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. 여기 있는 이, 잘 안 보여요. 이 부분이 좀 하자 같긴 한데 너무 얇게 돼 있어 가지고 좀만 지나면 이게 다 떨어질 것 같긴 해요. 원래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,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살짝 애매하긴 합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 안쪽 부분, 이 부분 갖다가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재질 자체가 이런 재질로, 스티로폼 같은 재질로 돼 있어 가지고 좀 흔들흔들 거리기도 하고 이런 부분은 살짝 아쉽긴 하네요. 이 부분, 그리고 저희 옆에 저 부분도 이렇게 덜렁덜렁 거리고요. 이런 부분은 좀 살짝 마감이 안 좋긴 하네요. 이 차량 제네시스라는 게 좀 플래그십 세단인데 그런 거에 좀 걸맞지 않은 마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이거는 확실히 이런 부분은 좀 보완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그 다음으로 제가 좀 확인하려고 했었던 게 엔진 RPM이 좀 떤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거는 3.5 차량인데 이 차량은 아예 떨림이라는 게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. 2.5 터보가 좀 문제가 많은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딱 저렇게 고정되어 있으니까 크게 그런 부분은 신경을 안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희가 트렁크로 넘어왔는데요. 트렁크 안쪽에 실내 쪽에 조립이 불량스럽다라고 얘기를 한 게 있어서 저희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면은 이제 바닥에 이렇게 보드가 있는데 이런 부분이 살짝 안 맞긴 해요. 이런 쪽이 살짝 안 맞긴 하는데 그렇게 문제가 될 만큼의 조립 불량 상태는 아닌 것 같거든요, 제가 보기엔. 보시면은 이렇게 안쪽에도 한번 보여드리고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, 그리고 이쪽 밑에 부분, 이쪽 옆 부분, 반대쪽 부분, 이렇게 해서 이쪽은 크게 뭐 제가 하자라고 말씀드릴 만큼의 그런 문제가 있는 부분은 보여지진 않습니다. 깔끔하게 잘 붙어 있어요. 이쪽도 이렇게.
굳이 하자라고 하면 이렇게 살짝 떠 있는 모습? 이 부분 빼고는 트렁크에서는 그렇게 하자라고 제가 감히 얘기할 만한 거는 좀 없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문제라고 볼 만한 그럴 만한 조립 상태는 안 보여지고요. 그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일단 기본적인 것들은 다 확인을 했고, 지금 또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들 중에 하나가 도어 트림 쪽에서 소음이 좀 많이 발생이 된다, 그리고 운전석 하부 쪽에서 소음이 좀 많이 발생이 된다 라고 해가지고 한번 짧게나마 주행을 한번 하면서 그런 소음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음이 하나도 안 들리는데? 지금 이 차량은 좀 뽑기를 잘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좀 하자가 많이 이제 리콜이 들어오다 보니까 좀 개선이 됐을 수도 있고, 거슬릴 만큼의 그런 소음이 들어오진 않습니다. 문짝 쪽에서도 그렇게 크진 않고요. 기포 정도를 가봐야 되나? 이렇게 지금 틀면서 해도 뭐 도어 트림이나 이런 거에서 소리도 소음도 뭐 전혀 느껴지진 않고요. 자, 저희가 지금 G80 하자 좀 말이 많았던 부분들에서 좀 확인을 해봤는데, 일단 제가 지금까지 느낀 거는 그렇게 하자라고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지만 뭐 시스템적인, 기능적인 이런 문제가 조금 더 있다고는 하지만 거기까지는 저희가 뭐 시간이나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해서 확인을 좀 못하긴 했는데, 그냥 일반 사람들이 많이 느끼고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좀 확인을 한 거니까 생각하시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저희가 여기서 마칠 거고요. 앞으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